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화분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제 좀 추워요. 오늘 상당히 춥습니다. 바람도 불고 이젠 제법 겨울 날씨 같네요. 자, <laughs> 그리고 오늘 몇 분 못 보내드렸어요. 또 택배를. 어, 택배 물량도 많거니와, 그리고 제가 오늘은 좀 낮에 점심 약속도 있고 나갔다 오는 바람에 무척 다 싸지를 못했습니다. 그 언니분들은 월요일 날 이제 보내드려야 되거든요. 오늘 택배 끝났고 내일은 택배 없고, 그래서 월요일 날 다 보내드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 이렇게 차려봤어요. 자, 요 앞에 있는 목단, 요 아이들은 콩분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저 보라색 목단꽃은 어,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저렇게 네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저게 단단하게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 아이들하고 해서 저기 해바라기 목단하고 해서 두루두루 해서 어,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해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는 그 목단하고 해바라기인데 이 아이 사이즈가 정말 괜찮아요. 그래서 창식기 아주 그만입니다. 그리고 모양도 이렇게 예뻐서 요게 지금 요, 요 아이가 인기, 인기 종목이에요. 언니분들 굉장히 많이 가져가셨거든요. 사이즈 보시면 십사 나와요. 근데 이 아이 선물 내다 보니까 사이즈는 또 다 일정하지는 않다는 거. 자, 짚고 넘어갈게요. 자, 높이 십일 나오죠? 요렇습니다. 자, 이 아이는 보라색 목단이고요. 이 아이는 해바라기, 그리고 이 아이는 분홍색깔 목단인데, 여기서 제, 저는 이렇게 세 개를 묶었습니다. 세 개. 그런데 여기에서 색깔을 원하는 거, 모양 원하는 거 가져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해바라기만 세 개, 이렇게 하나 더 올리면 세 개죠. 세 개 가져가셔도 되겠고, 아니면 이 보라 색깔만 세 개 가져가셔도 되겠고, 아니면은 이렇게 여섯 개 가져가셔도 되겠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원하시는 색상과 꽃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일 번으로다가 세 개에, 세 개에 사만 오천 원 묶어봅니다. 이 아이 개당 만 오천 원짜리예요. 이 아이 처음에 했을 적에 이만 원짜리였거든요. 근데 가격 단가를 제가 <laughs> 언니분들께 좀 저렴하게 드리려고 굉장한 노력을 해서 만 오천 원에 온 겁니다. 사실 요 사이즈에 그림이, 요 아이 그림을 하루에 몇 개씩 밖에 못 그리신대요. 이거 다 조각해서 채색한 거, 한 거거든요. 물레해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 오천 원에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요 아이들 개당 만 오천 원짜리 세 개에 사만 오천 원 가볼게요. 이렇게 여섯 개 하면 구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같은 목단, 같은 집거, 같은 디자인의 <laughs> 가격만 달라요. 사이즈가 이 아이가 크죠. 자, 이렇게 보시니까 가운데 게 살짝 커 보여요. 자, 손물레, 손물레라 그렇다는 건 누차 말씀드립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내경, 내경 거의 십오 점 팔이 나오고요. 이 아이는 십사, 이 아이는 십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키는, 키는 십삼 나오죠. 십삼, 키는 같아요. 이 아이가 살짝 작아 보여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 가격은 같아요. 이 아이는 처음에 측정하기를 삼만 원에 주신다 하는 걸 제가 엄청나게 <laughs> 또 때를 써서 <laughs> 그래서 이 아이가 개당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인데 이렇게 세 개 묶어 볼게요. 이렇게 그래도, 어, 세 개는 가야만이 또 예쁘거든요. 이 아이 세 개에 팔만 원. 제가 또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는 물론 저번에 올릴 때도 많이 가지고 가셨는데 시집 많이 보냈어요. 근데 지나간 영상에서 이 아이를 자꾸만 찾으셔서 그래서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겁니다. 세 개에 팔만 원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꽃, 요 연꽃은 제가 그냥 색상, 어, 요 아이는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색상 확실히 구분해서 가지만 요 연꽃은 보라도 있고 분홍도 있어요. 근데 그, 저 연꽃은 그냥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할게요. 세 개에 팔만 원 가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좋은 공방 거죠? 좋은 공방 거 롱다리. 예쁘죠? 이렇게 반짝반짝. 요즘 아주 비즈가 대세라서 꽃에다가는 비즈가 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거 작품은 누구 작품? 토끼 작품. <laughs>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 팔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십칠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예쁘게 비즈가 반짝반짝. 이렇게 두 개에 오만 원 갑니다. 어떠신가요? 예쁘죠? 근데 여기에 노란색, 노란색 꽃이 있으면 제가 같이 놨을 텐데 노란색 꽃이 이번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보라색 하나, 빨강 하나. 근데 여기에 빨강은 또 있고요. 보라도 또 있는데 <laughs> 요거, 요 아이 보이는 것만 같이 이렇게 해서 두 개에 오만 원 되겠습니다. 자, 양이 신발입니다. <laughs> 양이 신발이 이렇게 한 켤레가 또 있어요. 자, 사이즈 보시면 십 나오죠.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자, 육 점 거의 칠 다 나와요. 자, 높이는, 높이는 높, 칠 곱하기 칠 곱하기 칠입니다. 자, 이 아이 이렇게 있어요. 자, 세트 어떠신가요? 상당히 예쁘죠? 자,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씩 한 켤레에 칠만 원. 딱 한 켤레 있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 마리공방분, 마리공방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입구가 커서 참 식재하기 참 좋아요. 자, 일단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십일, 이렇게 십일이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십 나오네요. 높이 십 나오, 나옵니다. 입구가 십일, 높이는 십 이렇게 나와요. 자, 색상은, 아이고, 아이고. 자, 색상은 컬러풀해서 정말 예뻐요. 자, 이, 이 아이들은 유약분이거든요. 요런 아이들 보고 유약분이라고. 이렇게 다리는 세 개로 이렇게 안전하게 되어 있고요. 그린 색깔하고 파란 색깔하고 분홍 색깔하고 요 아이가 일 다시 일, 일 다시 일입니다. 이 아이가. 그리고 일 다시 이, 일 다시 이는 흰색하고 노랑하고 이 아이 블루 색깔하고 세 개 이렇게 묶었고요. 그리고 일 다시 삼, 일 다시 삼은 이 아이는 보라 색깔입니다. 노란 색깔, 그리고 이 아이도 파란 색깔, 이렇게 해서 일 다시 삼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분홍 색깔, 블루 색깔, 흰 색깔. 색상은 다 예뻐요. 색상은 다 예뻐서 어느 것 하나 뭐 <laughs> 놓치고 싶은 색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 아이를 세 개로 세 개씩 한번 묶어봤어요. 자, 세 개씩 네 세트를 이렇게 묶어봤으니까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몇 번에 일 다시 일이라던가 일 다시 이 꼭 그거를 써주셔야만 됩니다. 세 개에 세 개 묶어서 사만 이천 원에 갑니다. 자, 요번 아이는 예운분이에요. 예운분 삼발이, 삼발이 모양입니다. 이렇게 삼발이 식으로 되어 있어서 삼발이 화분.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내경 재어 드릴게요. 십사 점 오. 어, 그렇죠. 십사 점 오 충분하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십사가 나오네요. 자, 높이. 높이는 십이, 십이. 이 아이가 높이가 살짝 작은데 이 아이도 숨물내다 보니까 사이즈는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색상이 이렇게, 이 아이는 비치 색깔, 빨간 색깔, 흰 색깔, 이 아이는 코발트, 블루 색깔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원, 이만 원짜리입니다. 자, 좋으신 언니분 이런 거 갖다가 창심으면 정말 끝나게 이쁩니다. 자, 좋으신 언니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도 좋은 공간 겁니다. 요, 요 아이는 색상이 크림 색깔이 있고 녹색깔 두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제 짝은 뒤에다가 <laughs> 이렇게 줄 세워 놨어요. 자, 자기 짝이 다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어우. 자, 사이즈 보시면 이십일이 나와요. 이십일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어, 이십구가 나오는데요. 사실 여기까지는 다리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뿌리를 활착할 수 있는 그 공간도, 어, 짧진 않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십삼이 나옵니다. 자, 제가 뉘어서 자를 재봤던 십삼 정도 나와요. 자, 색상은 요 색상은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크림 색깔. 크림 색깔에 자기 짝 뒤에 있고요. 요 아이는 녹색깔. 자, 녹색깔입니다. 이렇게. 자, 좋으신 색상으로 가져가셔도 되겠고요. 근데 요거를 가져가시려면 자기 짝, 자기 색깔끼리 가져가시는 게 제가 볼 때는 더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보이니까 그냥 짝짝 같잖아요. <laughs> 짝짝이 같아서 안 되고, 자, 가시려면 자기 짝 찾아서 짠! 자기 짝 찾아서 요렇게 가시는 게 훨씬 더 예쁠 듯 합니다. 요 아이 가격은 개당 육만 원짜리예요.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 오래간만에 <laughs> 올려드립니다. 요 아이가 한번 빠지면 정말 만나기 힘든 화분 중 하나가 또 요 아이거든요. 계속 생산을 만들질 않기 때문에 한 파트 만나고, 만들고 나면은 다음에 안 만들기 때문에 그때 만나지 못하면 못 만나요, 요 아이를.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십칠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이십이가 나와요. 자, 이십이. 이 아이는 살짝 작아 보이는데 이십일. 이 아이는 이십일, 이 아이는 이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조금씩은 이 아이도 손물레 작업 맞아요. 자, 다 수작업이라서 조금씩은 이렇게 봐도 차이가 있죠. 근데 이 아이가 조금은 커 보인 듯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지금 두 가지 문양 있죠. 요 벌집 모양 하나 있고 그냥 이렇게 어, 무늬가 들어간 거 이렇게 제가 두, 가, 두 가지 색상을, 색상 무늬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좋으신 거 가져가시, 가져가시면 되겠어요. 요 모양이 좋으면 이걸로 가져가셔도 되겠고, 요 모양이 좋으면 요 벌집 모양으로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어느 걸 가져가셔도 다 멋있어요. 이렇습니다. 밑에는. 자, 이 아이는 가격은 개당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입니다. 묶지 않았으니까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는데, 하나 놓으면 사실 밉다는 거. <laughs> 세트, 토끼가 원래 세트를 좋아하잖아요. 세트로 놔야만이 예쁘다는 거. <laughs> 두 개면 얼마입니까? 구만 원? 하나는 사만 오천 원 맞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어, 좋은 공방 건데요. 저는 요 모양이 공방에서는 복주머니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지게 모양이 더 가까, 가까운 것 같아요. 요렇게 지게. 복주머니든 지게든 다 좋습니다. 사이즈 십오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십일. 그리고 높이는, 자, 높이는 높이를 보시면 이십 나와요. 자, 이십 나오죠. 자, 이 아이 딱 하나 있습니다. 오만 원. 오만 원 가겠습니다. 조신 언니분 요거 가져가셔서 예쁘게 한번 심어 보십시오. 자, 요번 아이는 도앤도, 요번 아이 도앤도 분입니다. 도앤도 트윈분. 자, 높은 것도 이만 사천 원, 낮은 것도 이만 사천 원. 각각 이만 사천 원짜리 제가 한 번에 올려봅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십삼, 십삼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십구, 십구 나옵니다. 자, 트윈분이에요. 트윈분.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트윈분만, 도앤도에서 트윈, 어, 트윈분은 도앤도가 최고, 최고로 예쁘다고. 자, 앞뒤 다 똑같습니다. 이 아이 개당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짜리 묶지는 않았으니까 좋으신 거, 좋으신 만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거고요. 이 아이는 무늬가 안 들어간 겁니다. 자, 사이즈.
내경 재어 드릴게요. 십사 점 오 거의 십오 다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도 이만 사천 원, 이 아이도 이만 사천 원 그렇습니다. 자, 묶지 않았으니까 여기에서는 여기 그림이, 여기 색깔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색깔이 들어간 거를 원하시면 색깔 들어간 걸로 달라 하시면은 요거로 드리고요. 그냥 없는 거 달라면 요거로 드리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묶지 않았으니까 좋으신 거 개수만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개당 이만 사천 원이에요. 자, 요번 아이도, 요번 아이도 예운분입니다. 요번 아이 예운분 높은 분 삼만 원짜리. 자, 색상별로 다 있으니까 좋으신 색상 여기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사이즈, <laughs> 사이즈 보시면 십사, 십사 나오고요. 높이는 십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예운분 칼라는 다 아주 그냥 환상적으로다가 컬러풀하죠. 자, 색상은 이 아이는 파란 색깔, 이 아이 노란 색깔, 빨간 색깔, 그린 색깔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 흰 색깔, 이 아이는 블루, 코발트 색깔입니다. 자, 이 아이 개당 삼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입니다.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노랑은 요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그린도 그런 것 같고 <laughs> 확실하게 노랑은 지금 여기 하나 빠지면 없는 듯 합니다. 자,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또 양이분 몇 점 보여드립니다. <laughs> 어제 양이분 또 못 갖고, 못 가지고 가신 언니분들 정말 죄송한데요. 어, 제가 이제는 창고에서도 다 나왔습니다. 박스에 다 나왔어요. 이제 올려드리는 게 진짜 답니다. 자, 이 아이 이제 큰 사이즈가 또 이렇게 나왔어요. 자, 오, 오른쪽 거는 지금 이제 나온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은 십사, 십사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열여덟 나와요. 자, 요 아이 사만 원. 자, 요 아이 목대 있는 아이시면 정말 예쁘겠죠. 자, 요렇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자, 나비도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아이는 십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십칠. 이렇게 예뻐요. 분홍색 꽃. 요렇습니다. 요 아이 육만 원 해서 두 개 십만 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좋으신 언니분 요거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요거 이제 세트로 안 나가면 다음엔 또 각자, 각자 찢어져서 <laughs> 각자 헤어져서 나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진사. 진사 요 아이가 요렇게 예쁜데 시집을 못 갔을까? <laughs> 어, 어느 눈에 안 띄었을까? 언니들 눈에 안 띄었을까? 글쎄요. 자, 사이즈 십사, 십삼 점 팔, 십사 살짝 안 되고요. 높이는 십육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뻐요. 진사. 진사 백 퍼센트 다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꽃은 살짝 분홍 색깔이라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고요. 여기가 깔끔하니 예쁩니다. 뭘 심어도 다 예쁠 듯 합니다. 자, 요 아이는 단독으로 혼자 왔습니다. 짝꿍 없어요. 자, 육만 원. <clears throat> 육만 원이네요. 자, 요번 아이도 양이분인데 저 뒤에, 뒤에 서 있던 아이 맞, 맞습니다. 근데 너무너무 예쁜데 정말 이렇게 화사해요. 꽃이 굉장히 화사하고 예쁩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요 아이는 살짝 오므라들었다면 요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좀 벌어지고, 그래서 가격은 같은데 그래요. 사이즈 보시니까 십칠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 열여덟 나와요. 자, 이렇게 예뻐요. 자, 요 아이 팔만 원, 요 아이 팔만, 네, 팔만 원 맞습니다. 요 아이 팔만 원이고요. 오른쪽으로 와서는 연한 연보라 색깔. 근데 환상입니다. 꽃 색상이. 자, 이렇게 보시면 열여덟 나오죠. 여기는 살짝 타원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이십이 나와요. 사이즈, 사이즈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키는, 키는 한 십칠 나오겠습니다. 네, 맞죠. 십칠 나옵니다. 자, 요 아이도 팔만 원. 자, 엮지 않았습니다. 좋으신 거, 좋, <laughs> 좋으신 거, 잣 분홍색 꽃, 보라색 꽃 이렇게 적어주셔서 예쁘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집에 있는 아이들하고 어떤 게 더 색상이 매치될까 이렇게 생각을 하셔갖고 예쁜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진사, 진사 높은 아이입니다. 높은 아이인데 요 아이는 지금 사연이 있습니다. <laughs> 사연은 지금 숨겨져 있고요. 일단은 사이즈 먼저, 자, 십삼 점 오, 그리고 높이, 높이는 십구 나와요. 자, 요 아이가 이렇게 예쁘죠. 요 아이 가격은 오만 원짜리예요. 오만 원짜리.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자, 십, 십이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이십 나오는데 요 아이는 사만 오천 원짜리거든요. 사만 오천 원짜리인데 여기에서 숨겨진 사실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서 위에서 칼이, 큰 칼이 뚝 떨어졌는데 여기가 깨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각을 찾아서 붙였습니다. 근데 요게 좀 가지고 가시는 언니분 이렇게 하면 손 다칠 수 있, 손을 다칠 수 있어요. 살짝 날카로워서. 그래서 여기다가 투명 테이프를 붙여 놓으면 이게 안 걸릴 거예요. 여기가. 음, 자, 여기가 이렇게 안 걸릴 겁니다. 제가 투명 테이프를 붙여서 보낼 겁니다. 근데 요게 얼마냐면 <laughs> 여기 그렇게 되어 있죠. 여기가 깨졌습니다. 여기 깨졌고 여기도 깨져서 제가 이렇게 다 붙여놨어요. 그래서 이제 시집을 간다면 제가 투명 테이프로 다 붙여서 보내긴 할 거예요. 이렇게 하다 손 다치면 토끼 원망하실 거잖아요. <laughs> 사만 오천 원, 이 아이는 오만 원짜리 반값에 이만 오천 원에 드릴 겁니다. 두 개 해서 칠만 원에 갈 거예요. 자, 이 아이 이렇게 요거 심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만 흙 담으면 또 괜찮습니다. 제가 테이프 붙여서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두 개에 칠만 원, 칠만 원 가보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들은 콩분, 콩분입니다. 요거 선화분도, 어우, 선화분 콩분이에요. 요 아이 만 이천 원짜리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육 점 오, 육 점 오, 높이는 육 이렇게 나와요. 자, 요 아이 세 개 있죠? 자, 요 아이 세 개 하면 삼만 육천 원. 자, 요 아이. 요 아이는 이제는 없어요. 요 아이가 한 이백 개 들어온 것 같은데 다 나가고 이제 네 개 남아 있습니다. 요거 사이즈는 육 나오죠. 어, 내경은 육 나오지만 겉에서 겉은 칠 나와요. 그리고 높이 칠 이렇게 나옵니다. 꽃 색상도 지금 보라 색깔밖에 없습니다. 요거 두 개 오천 원씩입니다. 요 아이 한집 거 맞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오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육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요거 세 개, 오천 원, 삼천 원짜리 세 개, 오천 원짜리 두 개, 만 이천 원짜리 세 개 이렇게 하시면, 아이고, 자, 이렇게 하셔서 오만 오천 원 이렇게 하셔서 오만 오천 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콩분 맞아요. 콩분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자, 선, 선화분 세 개. 요 아이가 선화분 세 개 있고요. 엔아이 화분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아이 세 개, 콩분 삼천 원짜리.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엔아이 화분은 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육 나와요. 자, 이 아이는 수구, 수구 같습니다. 수구. 이렇게 예쁘죠? 자, 이 아이 만 이천 원짜리. 자, 이 아이는 선화분이죠? 선화분. 자, 육 나옵니다. 높이 육. 근데 이 아이는 살짝 커 보이긴 해요. 커 보이는데 얼마 나옵니까? 칠 나오네요. 이 아이도, 아, 이 아이도, 이 아이도 각각 만 이천 원짜리 맞아요. 그러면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있다가 이 아이는 삼천 원짜리, 삼천 원짜리 오 나옵니다. 높이 오 나와요. 그러면 육만 구천 원이네요. 그쵸? 이렇게 여덟 개에, 여덟 개에 육만 구천 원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작은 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들 하나, 둘, 세 개는 언화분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이제 두 개, 이렇게 딱 두 개 남아 있습니다. 없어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언화분, 언화분, 요 아이는 전이 있고요. 요 아이는 전이 없습니다. 요 아이 전 있는 아이 내경 드리면 내경 오 점 팔, 요 아이 내경 오 점 팔, 내경 거의, 요 아이는 거의 다 육 나오고요. 요 아이는 오 점 팔.
오 점 팔 나오고요. 높이는, 높이는 팔 나옵니다. 높이는 팔 나와요. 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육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 원화분 개당 이만 원짜리 세 개 육만 원. 그리고 요 목단 보라 색깔. 자, 사이즈 보시면 겉에서 겉 칠 나옵니다. 내경 육 나와요. 높이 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뻐요. 이제 이 아이는 이제 또 주문을 넣었으니까 두 달 뒤에나 <laughs> 두 달 뒤에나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여기가 화분이 조금 늦게는 나오더라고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개당 만 원씩, 자, 오천 원씩, 육만 원, 칠만 원, 이렇게 칠만 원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또 저기 냥이분, 냥이분 몇 점 보여드리고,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 아이는 칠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높이 십, 이 아이는 팔 나옵니다. 높이 십, 이 아이는 칠 나옵니다. 높이 십, 이렇게 나와요. 자, 너무 예뻐요. <laughs> 얼른 가지고 가십시오. <laughs> 이 번호 또 어쩌면 좋아. <laughs> 자, 요거 이렇게 예뻐요. 자, 이 아이 이렇게 해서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해서 육만 원, 육만 원에 가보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요번 아이도 밀대, 밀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팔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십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 이만 원 연보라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이만 원 연보라입니다. 자, 보라나무, 이 아이는 분홍나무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죠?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 아이도 육만 원 가보겠습니다. 딱 한 분이에요. 자, 요번 아이도 냥이분. <laughs> 너무 예쁘죠? 자, 너무 예쁩니다. 꽃이 다 같은 아이들끼리 제가 이렇게 해봤습니다. 꽃이 요 아이도 정말 두 개 딱 달려 있는데 너무 예쁘고요. 요 아이는 진사는 <laughs> 너무 예쁘고 요 아이도 꽃이 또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아이, 큰 아이 해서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니까 십이, 그리고 높이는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 삼만 원. 그리고 <laughs> 요 진사 어쩔 거야. <laughs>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 구 점 오, 그리고 높이 십 나옵니다. 요 아이 만 오천 원. 요 꽃이 너무너무 단아하죠. 자, 사이즈 십, 높이 십. 자, 요 아이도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삼만 원. 요렇게 해서 세 개, 세 개에 육만 원 한번 가볼게요.
자, 요번 아이도 양이분인데요. 꽃은 달라도 모양새가, 모양새가 똑같은 아이 세 개가 있길래 세 개, 세 개 한번 이렇게 가볼게요. 모양이 참 예쁘죠? 깔끔하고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 깔끔. 그렇습니다. <laughs> 자, 내경 재어드릴게요. 내경 구 나옵니다. 팔 점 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거의 십이 거의 다 나와요. 요 선물내라서 이렇게 조금씩은 다 차이는 또 있어요. 높이, 높이 구에서 이 아이가 팔 나오네요. 자, 구는 나옵니다. 이 아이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렇게 해서 육만 원. 깔끔하죠? 너무 예뻐요. 요즘은 또 꽃이 이렇게 만드시나 봐요. 자, 이 아이 세 개 해서 육만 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세일합니다. 자, 요 지금부터는 몇 개 세일하는 거 보여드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직분 개당 삼만 육천 원짜리. 삼만 육천 원짜리 두 개 하면 칠만 이천 원이거든요. 일단 사이즈 먼저 보실게요. 자, 요렇게 보시니까 십오 나오죠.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는 모양이 같고요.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는 모양이 같은 아이끼리 두 개씩 한번 묶어봤, 묶어봤습니다. 자, 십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육 이렇게 나와요. 자, 요 아이는 보라 색깔, 요 아이는 노란 색깔입니다. 삼만 육천 원짜리 두 개 하면은 칠만 이천 원. 칠만 이천 원인데 육만 오천 원에 두 개 갈 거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또 모양이 요 아이는 벌려졌다면 요 아이는 안으로 오물트려 놓은 아이. 자, 내경 십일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칠 이렇게 나와요. 자, 요 아이 보라 색깔, 요 아이는 하늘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 아이도 가격은 같아요. 삼만 육천 원짜리 두 개 하면 칠만 이천 원. 자, 그런데 두 개에 육만 오천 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런 거 이렇게 세일할 때 가져다 심으면 득템이죠. 요번 아이도, 요번 아이도 할인 적용했습니다. 요번 아이도 직분 롱분이에요. 근데 요 아이는 지금 신상이거든요. 신상으로 나왔던 그런 아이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십삼, 십삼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이십 나오죠? 자, 요 아이는 높이가 살짝 작아 보여요. 열여덟. 요 아이는 이십. 이렇게 나와요. 자, 요 아이 보라 색깔, 빨간 색깔, 보라 색깔 이렇게 세 개. 세 개를 제가 삼만 육천 원짜리 세 개 하시면 십만 팔천 원. 십만 팔천 원인데 여기서 또 확 세일했습니다. 구만 팔천 원에 세 개에 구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딱 한 번씩이에요. 자, 마지막 영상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골동품이 나왔어요. <laughs> 마지막으로는 골동품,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십사 점 오, 십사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십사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아이는 토다운 거 맞습니다. 자, 토다운 초창기에 나올 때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자, 토다운 하나, 토다운 둘, 이렇습니다. 자, 요 아이가 개당 오만 원짜리잖아요. 오만 원짜리 두 개가 있고요. 자, 요 아이는 베고니아. 해바라기가 아니고 베고니아 꽃. 자, 사이즈 보시면 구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와요. 자, 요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원짜리죠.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십사만 원이에요. 오만 원짜리 두 개, 이만 원짜리 두 개 하시면 십사만 원인데 요거 네 개에, 네 개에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laughs> 사만 원, 사만 원 확 깎았습니다. 자, 네 개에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토끼는 내일 쉬는 날이죠. <laughs> 내일 쉬는 날이라 또 열일합니다. 내일은 또 스케줄이 꽉 차 있어서 내일 또 하루 바쁘고요. 일요일 날은 거기 거 올려드릴 거예요. 저기 어디냐. <laughs> 어디냐. <laughs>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휴식 거 꽃돌기 일요일 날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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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셔서 예쁜 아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